와, 골드 가겠는데? 이러다가 와, 질량이. 아, 이래서 내가 진짜 정글을 해야 되나? 근데 너무 의문이야. 정글을 왜 저렇게 하지? 진짜로? 아, 진짜 정글을 해야 되나? 정글 갈까? 아, 진짜 왜 저렇게 하지? 정글을? 내가 정글해도 저거보단 잘하겠다의 표본. 내가 정글을 가겠어. 박나나는 유명한 정글핑임. 백장핑 출동. 내일 픽하기 싫어. 바꿔줘. 헉, 감사. 장갈 망하지. 아무무 아니면 카서스 별로겠지? 왜 카서스 하고 싶지? 카서스 하고 싶은데? 라라핑 갑니다. 박나나는 유명한 라라핑임. 빛파카 갑니다. 이거 제 기억상 Q가 좀 예뻤던 걸로 기억함.
카서스 할 거야.
아, 이게 이거구나. 인게임 괜찮네. 인게임은 백발 장발 미남은 아니고 나름 백발 벽안 인베 왔당. <laughs> 노틸러스 혼자 풀 썼네. 근데 Q를 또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? 그냥 빼, 그냥 빼, 그냥 빼, 제발.
생성되었습니다.
아이, 왜 거기서 또 끌려? 무슨 일이야, 답은. <laughs> 시작부터 그냥. 하정 오진 않겠지? 저기서 했으니까? 내 거 스타트 할 수도 있겠다. 뭐 확인만 해주면 좋겠는데 우리 애들이 그럴 리가 없지. 그냥 하죠. 상대 레드로 뛸까? <laughs> 그거 나쁘지 않을지도. 근데 어차피 나 카서스라 역법하는 거 알 듯? 카서스는 유명한 역법핑임. 어이, 들켰다. 들켰핑. 오, 지금이야. 저거 우리 팀인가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꺼! 아, 까비! <laughs> 원딜핑은 유명한 돼지핑임. 아, 힘들어. 먹었다. 근데 이러면 문제가 내 블루가 털릴 수도 있어요. 오다다닥. 일단 지원핑 한번 찍어줘. 지원핑. 지원핑은 유명한 핑임. 내 블루! 내 블루! 내 블루! 내 블루 도둑 블루 도둑 잡아라! 블루 도둑 잡아줘! 블루 도둑! 블루 도둑이야! 블루 도둑이야! 블루 도둑이야! 내 블루 도둑 잡아달라고 했는데 너무 핑 찍었는데. 간다핑. 오! 카서스는 유명한 킬딸핑임. <laughs> <laughs> 재밌당. 이렇게 카서스는 주변을 잘 돌아봐야 돼, 이렇게. Bottom 포탑 많이 뜯었다. 나이스. 정글 다 먹어서 먹을 게 없네. <laughs> 미드나 한번 갈까? 너무 많이 먹었어. 오, 각이 좋아 보이는군. 빵! <laughs> 카서스는 유명한 킬달핑임. 개꿀이고요. 유충 한번 보아야겠다. 슝. 육유충을 줄 순 없지, 나서스한테. 나와라, 얍! 자르반 오는 것 같은데? 자르반 나다! 자르반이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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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르반이야! 자르반이야! 아싸, 내가 하나 먹었고. 자르반이야! 자르반이야! 유충도둑이야! 유충도둑이야! 내가 먹었다! <laughs> 개꿀! 뭐씨, 싸우든가, 마. 마, 1대1 자신 있어? 난 자신 있어. 내가 궁만 있었더라면. 궁 곧 도는데? 혹시 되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잔인한. 오, 얘도 마침 여기도 킬딸이? 아, 더블 킬 안 되나? 아, 까비. 얘 피가 마구마구 참.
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이. 어수만이라도 다오. 아, 까비. 하지만 라인이 괜찮으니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하지 마셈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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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, 안 돼! 아, 너무 아깝다. 아, 어디서 피 이렇게 채워왔냐. 아, 개 아깝다. 아, 빡 집중했는데. 아, 지금 궁이 있었더라면. 아, Q 어떻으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잡긴 했다. 아, 그렇다면 제가 잡겠습니다, 행님들! 노래 한 곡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땅. 내가 밀어야지. 너 이리 나와. 실패. <laughs> 아, 자르반. 아, 담당 일진이야. 그걸 뭐만 하면 쫓아와, 나쁜 놈. 오, 나이스. 내가 슬쩍 가보고 있어. 조금 멀긴 한데. 슬쩍, 슬쩍 가는 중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슬쩍 슬쩍 가는 중. 슬쩍 핑, 도착 핑, 딱콩 핑. <laughs> 평타로 먹었다. 용을 좀 먹어볼까요? 어수 좀 잘 뜯었다. 아, 쎄! 니게 무식이요. 강타 싸움 졌어. 뭐야. 아.
승리.
승리. <laughs> <laughs> 근데 서렌 쳤네. 에헤, 아싸. 역시 정답은 정글이었나? 진짜 <laughs> 노잼 게임인데. 아닌데? 재밌는데 난? 개초딩. 박나나는 유명한 초딩핑임. 정글차라고 할 수 있냐? 근데 이게? <laughs> 그냥 숨만 쉬었는데? 숨만 쉬었는데 게임이 이겨버림. 저기 근데 그렇게까지 서렌 칠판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. 서렌 그냥 쳐버렸네. 뭐야. 방금 보뚜다. 뭐야, 얘네 보뚜였어? 보뚜인 줄 몰랐네. 밀하, 케하, 카하. <laughs> <laughs> 뭐야, 왜 이렇게 착함? 유튜버냐고? 아닌데요. <laughs> 갑자기? <laughs> 아닌데요. 이러고 bottom gank 한 번 더 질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
적에게 당했습니다.
근데 잔나키리야 나쁘지 않아? 잔나가 내 패시브를 모르나? 슉슉슉슉. Slow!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 아, 밀리가 잡았네 근데. 아, 유충 먹었네? Top이 좀 힘들어 보인다 근데? 블루 있나 확인하면서 top갱을 한번 가보자. 근데 티모가 이미 7렙을 찍어가지고 버섯이 있겠다. 한번 가보긴 할게. 근데 너무 빨리 가신 것 같은데요? 아, 나 버섯 밟았어. <laughs> 나 버섯 밟았어. 후행. 아, 버섯 또 밟았어. 살았다. 잡았다.
처치했습니다.
잡았어, 자크야. 어때, 좀 살맛나? <laughs> 어때, 좀 숨 좀 쉬어져? 근데 라인이 좀 망한 것 같은데? 이거 어떡하냐? <laughs> 라인 좀 그러다. 아, 그건 그렇네. 똑똑해. 똑똑핑. 자크는 유명한 똑똑핑임.
학살 중입니다.
오, 나이스. 헐. 아니, 미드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그냥 개 패고 있었네? 아이고. 여기 갔네. 오, 그냥 개 패는데요? 와, 모임! 와! <laughs> 오리아나 뭐야! 잘해. 오리아나가 개 잘하는데요? 오리아나가 원래 제드 이기나? 아, 쎄! 이거는 좀 비겁한데요, 선생님. 아, 갈 땐 가더라도 두꺼비 못 갈래. 아싸, 두꺼비 먹었다. <laughs> 아니, 얘 왜 온 거야, 여기로 갑자기. 뜬금없네. 뭐야, 궁 왜 썼어? 아, 오! 오! 쟤도 진짜 쌤! 와, 잡았! 쓰든지 뭐 그래야 될 것 같은데? 탈리아 죽었으니까 한번 해볼까? 근데 이거 버섯 수제비 올 거야. 버섯 퐁당퐁당 온다. 조심. 아유, 아파. 쟤도 잡았다. 버섯 퐁당퐁당 온다.
슬로우 넣었다. 그냥 앱다궁! 여기서 쓰는 건 괜찮잖아. 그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번엔 딜궁 썼다. 억제기 밀까? 뭐야, 별로 못 때려. 오! 오, wow, wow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Wow, 개 따가워. 가는 길에 버섯 없겠지? <laughs> 와, 개 아프다. 미쳤다. 뭐가지? 시감 딱히 필요 없잖아. 마관도 딱히 필요 없고. 시감이 필요한가? 아, 잔나 때문에? 아, 맞네. 근데 게임 끝난 것 같은데? 그러니까 이 게임의 승패는 나랑 <laughs> 관련이 없는 것 같은데? 어, 이겼다. <laughs> 개처 맞다가 이겼다. 아, 꽁. 아, 꽁 안 하네.
소환사 한 명의 게임.
그냥 오리가 쌉캐리 했는데요? 현타 오네. 오리가 그냥 잘한다. 얘 뭐지? 여기 구간 아닌 것 같은데? 절대 아닐 것 같아. 어떻게 저렇게 해? 와, 딜량 봐. <laughs> top이 좀 고생을 했네.